아, 근데 히나님 귀여워요. 요즘 요즘 귀여워.
요즘? 그럼 전에는 안 귀여웠어요?
<laughs> 아니 왜 그게 그렇게 가지? 어제 데이트 리제만 있던 게 아니야. 리코도 있었어. 리제가 나 보자마자 사장님 살 너무 많이 빠졌는데요? 왜 이렇게 <laughs> 홀쭉해졌어 이러면서 사회생활이라고. 그럴 수도 있지. 아 근데 진짜 많이 빠지긴 했어. 나 지금 칠 킬로그램 빠졌어. 칠 킬로그램. 칠 킬로그램가 빠졌어요. 칠 킬로그램가. 지금 안산에서 축제하고 있어요. 삼 일 정도 해가지고 막 열거든요. 막 공연도 진짜 많이 하고 노래도 부르고 슬러시, 핫도그, 닭꼬치, 케밥 막 이런 거 되게 많이 팔고 리제가 인형 뽑기 가고 싶다는 거야. 그래서 인형 뽑기샵 가서 인형을 뽑았어. 뭘 뽑았냐면 타올 같은 거를 세 개 뽑아서 하나씩 나눠주고 리코가 개웃긴 게 삼만 원 정도를 썼는데 인형을 못 뽑은 거야. 저걸 너무 갖고 싶은데 돼지 인형을. 사장님 저거 뽑아주세요 해가지고 내가 만 원에 뽑아줬어. 뽑아주고 가방이 있는 거야. 산리오 가방. 막 쿠로미랑 폼폼푸린 이런 거 있더라고. 그래서 시나모롤이랑 쿠로미 뽑아서 시나모롤은 리제 주고 쿠로미는 나 갖고 리콘 돼지 인형 뽑고. 점점 추워지더라고. 나도 좀 얇게 입고 와갖고 엄마한테 엄마 나 너무 추워 해갖고 엄마가 바지랑 겉옷 두 개 갖다 줘서 짧은 바지에서 긴 바지로 갈아입고 애들이 추울 것 같은 거야. 애들 감기 걸리면 안 되니까 패딩 하나랑 겉옷 잠바 하나씩 갖고 와서 애들 입힌 다음에 좀 더 구경하다가 고양이 카페 가서 <laughs> 고양이 존나 만지면서 힐링하고 이런저런 얘기 좀 하다가 저녁이 한 열 시 반 정도 됐을 거야. 그래서 집 갔지. 그래서 바로 샤워하고 기절해버렸어 그냥 씨발. 그건 뭐야?
사장님 메시지 와가지고 이번에 어? 노래 너무 좋다고 해주셔가지고 제가 이거 자랑해도 돼요? 하니까 항상 열심히 하는 모습이 너무 이쁘고 대견해요. 멋있어. 유유유유 시오피유.
사장님 저한테는 이런 억텐도 안 해줬잖아요. 사장님 그냥 칭찬만 해주지 나한테 이렇게 호들갑 떨면서 칭찬 안 해줬잖아요.
히에라 또 왔네요.
무서운데요?
히나야, 쓰리디 때 사처가 얼마나 극찬을 많이 했는데.
그래 그래.
아니 호들갑 떨면서 이렇게 억텐으로 안 했잖아요.
표정 풀어.
나한텐 그냥 지은 니은 좋긴 해.
<laughs>
지은 니은 잘했네.
욕, 욕 존나도 욕이잖아요. 아니 이건 뭐야?
약간 지은 니은 이런 류 막 들었고, 아니 나는 시옷비읍은 들은 적이 없어요. 아니 나도 그런 유, 나도 그런 약간 격한 욕을 듣고 싶다고.
아니, 아니 왜요? 왜요? 왜 듣고 싶은 건데?
아, 욕 패티시셔?
아니 그런 건 아닌데 근데 좋잖아. 뭔가 그렇게 막 육성으로 막 육두문자 욕을 박을 정도로.
우리보다 취향이 하드하네.
아니, 히나님 좆됐네. 잠깐만. 히나님 이상한 거에 좀 꽂혔는데? 히나님 계신가? 저 방송 중이에요.
아니 저 전화 거셨잖아요.
잘못 걸었어요.
뭐예요? 아니 뭐예요?
히나님 뭐 하세요?
예. 저 그냥 잠깐 쉬고 있었어요.
뭐 하고 쉬고 있는데요?
누워 있어요.
누가 그렇게 게으르고 누워있으래요?
어린이날이잖아요. 어린이는 누워야 돼요.
고등학생이잖아요.
오늘은 네 살이에요. <laughs> 오늘은 다섯 살, 여덟 살.
<laughs> 여덟 살. 음, 여덟 살. 아니, 제가 카페에서 네, 뭘 달라고요?
용돈 주세요. 예. 용돈이요.
죄송해요.
<laughs>
뭐, 뭐해요, 이따가는?
이따간 디지몬 같이 보기 해요.
노잼이네요.
디지몬 재밌어요.
재미없어요.
너무 슬프다. 근데 왜 전화하셨죠? 아, 잘못 건넸지.
아니, 히나님, 저 그, 궁금한 게 있는데, 제가 이제 제 클립 보다가 히나님이 저한테 욕해달라고 막 그러던데.
헤헤. 예. 네. 맞아요. 사장님 저한테는 시오피오 안 해줬잖아요.
아니, 그걸 꼭 해야 돼요?
안 해도 되는데 다른 친구한테 해준 사실이 낱낱이 드러났잖아요.
허허.
그래서 열심히 해서 앞으로 음악도 방송도 열심히 해서 사장님의 육두 문자를 끌어낼 거예요.
어, 쉽지 않을 텐데.
감탄사의 육두 문자를 끌어낼 거예요. 헤헤헤.
욕의 종류가 많잖아요. 어떤 감탄사를 듣고 싶어요?
와, 시오피오 지은니은 좋다.
아, 그거.
<laughs> 그런 느낌으로다가
알겠어요. 그러면 제가 하는 거 모아 보고 해드릴게요.
저 열심히 해서 꼭 받아낼 거예요.
그래, 한번, 한번 기대해볼게요. 아, 근데 히나님 귀여워요. 요즘, 요즘 귀여워.
요즘? 그럼 전에는 안 귀여웠어요?
<laughs> 아니, 왜 그게 그렇게 가지?
아니 요즘 귀엽다는 건 전엔 안 귀엽다는 거 아니에요?
네, 잘 봐, 잘 들어봐. 요즘 귀여워가 저, 전에도 귀여웠지만 요즘에 좀, 조, 좀 많이 귀엽다 이런 느낌이야.
응. 응. 음, 음, 오케이.
뭔 말인지 알겠지?
저 지금 여덟 살 모드라서 친절하게 하나하나 설명해줘야 돼요, 디테일도.
이건 여덟 살이라서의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섬세해서 그렇게 해줘야 돼요.
참새요?
섬세요, 섬세!
아, <laughs> 섬세해서. 섬세한 것도 섬세한 건데 너무 섬세하면 사람이 약간 좀 귀찮아지기도 해요.
저 귀찮아요?
아, 아, 귀찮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뭐랄까 너무 신경 쓸 게 많아져서 좀 까다롭달까.
네. 그러면 조심할게요.
<laughs> <laughs>
조심할게요.
왜 그러세요? 야, 또.
예.
자, 앉아봐.
앉았어요.
벽 봐.
벽 봤어요.
팔 올려, 두 팔.
<laughs>
<laughs>
올렸어.
그리고 이 분 동안 있는 거야.
예. 알았어요. <laughs>
사진 좀 찍어서 보내주세요.
너 어떻게 찍어?
<laughs> 사진 꼭 찍어주세요. 저 보고 싶은데.
제가 카톡으로 보낼게요. 근데 나 머리 안 감았는데.
괜찮아요. 냄새 안 나니까 사진이라.
<laughs> 보냈어요.
<laughs> 아, 이거 예, 머리 짜면 계란 후라이 할 수 있겠는데?
그잖아.
아?
아, 지워야겠다.
<laughs>
저 아이돌인데 그렇게 말하면 어떡해?
아, 근데 각도가 좀 아쉬워요. 겨드랑이 쪽이 좀 보이게 찍어주셨으면 좋았겠는데.
사장인데 그런 말 해도 돼요?
아니, 제가 겨드랑이 털 검사하려고 했죠.
아, 아, 예? 저 없어요. 나 겨털 없어요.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아, 네?
나중에.
<laughs> 팔 들고 보여준다고요?
아니, 겨드랑이 좀. 예, 겨드랑이 좀은 뭐.
이게 실제로는 좀 보는 거 조금 그래갖고.
아니, 우리 목욕도 했는데 왜.
아, 그러네.
같이 샤워도 했는데.
아니, 그렇게 말하면 사람들 오해해! 아니, 그게 아니라 같이 온천을 간 겁니다.
맞잖아.
야,
목욕했잖아.
야, 이씨, 이 짐승 새끼밖에 없는데 그런 얘기를 하면 어떡해.
아, 사장님, 사장님 살 부드러움.
아니, 그걸 그렇게 얘기한다고요?
근데 제가 분석했는데 시로랑 사장님이 제일 부드러워요.
<laughs> 그런 것까지 분석을 하신다고요? 그, 음.
와, 근데 사장님 채팅 레전드예요.
그 일부러 노리신 거 아니에요?
아닌데 보니까 너무 충격 먹었어요. 어, 사장님, 이 사람들 정말 위험한 것 같아요. 조심하세요.
히나님 알고 그러신 거잖아요.
아니에요. 이럴 건 알았지만 이 정도일 줄 몰랐어요.
예? 네 방송보다 심해, 여기가. 여기 야생이야.
<laughs> 진짜 약간 본능만 남은 사람들 같긴 하다.
야, 그래, 야생동물한테 지금 이상한 먹이를 준 거야.
<laughs> 근데 난 틀린 말 안 했다. 부드러운 걸 어떡해.
히나님, 강지 터치 금지요.
왜요?
왜요? 하면 안 돼요?
안 돼요. 그거는 말도 안 돼.
<laughs> 그게 왜 말이 안 돼?
근데 사장님은 사장님인데 만지게 못하는 게 말이 안 되는데?
아니, 저 죄송한데 다른 사람들은 사장님 안 만져요.
거짓말. 진짜요?
뭐 진짜 <laughs> 아니지.
윤희 선배는요?
예?
윤희 선배 겁나 만진다면서요.
아, 이거 저 그러니까 히나님만 금지라고요.
왜요? <laughs> 나는 손 잡잖아요, 손.
이게 음 그러게요.
사장님도 알고 계시죠?
뭘요?
제가 제일 건전하게 만진다는 것을.
아니, 타비님도 생각보다 건전하게 만지긴 해요.
걔는 사장님이라서 함부로 못 만지는 거예요.
그럼 히나님은요?
저는 이상한 부위 안 만지잖아요.
제 가슴 만졌잖아요.
<laughs> 내가 언제요?
아?
아, 그 온천 갔을 때? 근데 그건 애들이 다 만져봤잖아요.
히나님 먼저 만졌잖아요. 만지니까 사-, 애들이 만진 거잖아요.
아니에요!
성희롱
<gasps> 근데 완전 좀 특히 살이 말랑한 사람도 있어. 액체처럼. 근데 그게 사장님이랑 싫어요. 아, 사람들이 모르는 게 이게 설명을 못해서 슬프다.
사람들은 몰라야 돼요. 죄송한데.
아, 그건 맞지만.
<laughs> 그럼 저 소원권 하나 생긴 거예요?
응. 예? 아니, 사장님 소송값도 지금 안 하셨잖아요. 쌤쌤하죠?
맛있는 밥을 사드릴게요.
근데 그건 나한테만 하는 거 아니잖아.
둘이 가죠?
오케이! 쇼부 봤어.
아니죠. 했죠.
뭐 했어요? 안 했죠.
했죠.
안 했죠.
했어.
뭐 했어요?
같이 밥 먹었잖아요.
어, 그거 근데 다른 애도 먹었잖아요.
같이 먹어도 상관없다고 히나님 말했잖아요.
맞긴 해. 오케이.
<laughs>
<laughs>
저 어제 리제님 만났는데 진짜 재밌었어요.
음, 맛있는 것도 많이 먹었어요?
완전 많이 먹었어요.
좋겠다. 나도 가고 싶었는데 어제 셋이서 재밌었겠다. 뭐 하고 놀았는데요? 왜 안 알려줘?
막 고양이 카페도 가고.
예? 사장님 저랑은 맨날 볼링장밖에 안 갔잖아요. 아니 나 볼링 못하는데 맨날 볼링장 데리고 가서 볼링 쳐놓고 왜 갑자기 고향 두 번 갔어요 사장님.
야, 볼링 한 번밖에 안 치셨잖아요. 계속 아니네요. 그러면 두 번 정도 가지고.
아니 근데 나랑은 고양이 카페 안 가줬잖아요.
아니 고양이 카페가 그렇게 뭐 중요한 곳이에요?
되게 데이트 장소 같잖아요.
아니 볼링장이 더 재밌잖아. 재미는.
아니 저 볼링 못 쳐서.
아 근데 뒤지게 못 치긴 해.
넌
근데 재미없을만해. 그렇게 못 치면.
<laughs>
아 몸에 두 개 달고 있어서 그런가 보다.
예? 그 사장님도 마찬가지잖아요.
아니 저는 그 정도는 아니에요.
그 사장님도 큰 편이긴 해. 아 미친. 어디 나 방금 뭐 본 거지?
<laughs> 배네. 내가 허락해줄게.
이미 넘어갔어. 이미 사라졌어. 어, 미쳤다. 아니 뭔가 상스럽 상스러운 단어가.
약간 현실과 판타지를 구분 못하는 놈들이 많은 것 같은데?
음. 아니 근데 진짜 그 정도 아닌데 웹툰이나 그런 거 너무 많이 본 것 같아.
그쵸 그쵸.
이 사람들 화났다. 네가 뭘 알아.
그러니까 너만 아는 거. 그게 판타지 아니야?
<laughs> 맞아.
우린 모르니까. 다 사연이 있어 이 지랄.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이제 제 말 안 듣는다고 하셨다면서요?
제가요? 아 이제 앞으로 안 듣겠다고? 사장님이 금요일 아침 인사 그게 진짜 스노우볼 돼서 희날도 되고 호동생 되고 후에 신되고 이래서 너무 슬퍼서 홧김에 그만.
그래서 제 말 안 들으실 거예요?
아니요. 매니요.
다음에 할 때도 아주 활발한 거 시킬 겁니다.
왜?
예, 회사에 도움이 됐으면 됐어요. 다음에도 잘할게요.
근데 이제 춤 느는 거 아니야? 춤 늘면 안 되는데.
죄송한데 한 번 한다고 안 늘어요.
아, 다행이다. 아, 이 히나님은 춤이 늘면 안 돼요.
사장님! 사장님, 그래서 저희 뭐 할까요?
<laughs> 말 돌리는 거예요?
뭐 할까요? 저 왜 부르셨어요?
아니, 뭐 하나 궁금해서 연락했죠.
헤헤헤헤. 그냥 있었어요.
저녁에 방송 언제 하세요?
여섯 시쯤에 하려고요.
얼마 안 남았네. 귀여운 여덟 살 히나로 해주셔야 돼요.
방...
방송 켜서도 그렇게 하셔야 돼요.
네, 그럼요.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저 불시 사장님 집 불시 방문할게요.
네.
오케이, 사장님 힘내요. 빠빠이. 아, 어린이날 축하해요.
바이.
뿅.
왜 연맥여요? 왜, 어린이날을 왜 축하해요? 어이가 없네.
한방 먹었네.
그러게. 한 방 먹었네.